안녕하십니까, 대한문구입니다. 이번에 입고된 제품은 프릭션 지우개 제품입니다. 일반 저희들 이거 프릭션 펜 많이 쓰시잖아요. 이 프릭션 펜에 들어가는 지우개가 원래 이렇게 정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일제로 나온 제품이고, 이거는 그냥 일반 타오 버전으로 나온 거예요. 가격이 워낙 저렴해서 이거 쓰는 것도 지워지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일단 정품 지우개를 한번 지워보면, 이거 먼저 지워보면 이렇게 지워지잖아요. 타오 걸로도 지워도 지워지는 거나 품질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똑같습니다. 어차피 이게 열로 지우는 거라서. 근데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이거보다는 이거 지우는 이게, 이게 훨씬 더 뭐라고 그래야 되지? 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한 줄로 이렇게 딱 지우는 것도 얘는 조금 뭉뚱해서 뭐 이렇게 조금 닿는 면이 딱 맞아 떨어지게 하는 게 조금 그런데, 얘는 그냥 이걸로 이렇게 조금 얇게 닿는 면이 얇게 되어 있어서 한 줄 지우는 것도 이 녀석은 거의 깨끗하게 지워버립니다. 아무튼 이거는 오히려 정품보다는 그냥 일반 이런 저렴한 버전 쓰시는 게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모양은 그냥 뭐 이렇게 돼 있으니까 모양이 좀 빠지긴 하죠. 얘는 좀 큰 사이즈, 얘는 좀 작은 사이즈. 가격이 워낙 저렴하게 판매되니까 한번 구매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타오 프릭션 다 지워볼까요? 타오 프릭션 지우개 제품이었습니다.